에, 어제 내가 너희를 보냄이 에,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오전 오후에 에, 배웠습니다. 에, 여기에 중요한 뜻은, 제일 중요한 뜻은 어, 우리는 이리 가운데 보냄을 받은 어, 양이기 때문에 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면 큰 일이든지 작은 일이든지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에, 내가 영생하는 자유생활, 아, 다시 말하면 믿음생활, 참사람의 생활, 아, 모든 아, 하나님의 아, 뜻대로 또 어, 성령의 감동대로 사는 참사람의 생활, 옳은 생활, 영생이 되는 생활, 하나님의 심판에 걸릴 것 없이 옳다 통과하라 하는 이 하나님 심판을 넉넉히 통과할 수 있는 이런 신앙생활, 이것이 우리 생활입니다. 그러면 이 생활을 하려고 하는 데에 에, 방해되는 일이 있는 그게 우리 문제입니다. 이 생활을 하려고 할 때에 이 생활이 잘 되도록 도와준다면 그거야 뭐 우리에게 에, 아무 마찰될 것이 없습니다. 에, 이 생활을 하려고 할 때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어, 마찰들이 있는 것을 가르쳐서 이리 때가 우리에게 그와 같이 한다 하는 그것을 여기 가르쳤습니다. 또 어, 내가 어, 이 생활을 하려고 할 때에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이리 때가 돼가지고 방해하는 것도 있고, 또 내가 이리가 돼가지고서 방해하는 것도 있습니다. 에, 그 우리는 잘못하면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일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 이라니까, 이제 나는 항상 양이고 어, 모든 주변에만 전부 다 이리 때라 이렇게 보기 쉽습니다. 아, 내 자신이 양 노릇 할 때도 있고 이리 노릇 할 때도 있습니다. 에, 그러면 이리 노릇하는 그것은 어, 결국은 어, 목자의 적이기 때문에 그거는 어, 절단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에, 양이니까 양 노릇 해야 되지 이리 노릇 해서는 안 되니까, 아, 먼저 내가 양인지 이리인지, 내가 양 노릇을 하고 있는지 이리 노릇 하고 있는지 그것을 구별해서 먼저 양이 되는 것이 그것이 에, 준비입니다. 먼저 양이 돼야 됩니다. 양이 되고, 그럼 양이 돼가지고 내가 양 노릇을 하려 할 때에, 양으로 살라고 할 때에 에, 방해되는 것은 전부 일입니다. 내가 양으로 살라고 할 때에 방해되는 것은 일이니까, 아, 그 방해될 때에 우리가 아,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아, 이 양이 에, 그 이리를 대적하려고 싸우면은 어, 양은 이리를 어, 대적할 만한 실력이 없습니다. 아, 싸우면은 양에게 삼켜집니다. 아, 참 이리에게 삼켜집니다. 또 피해서 도망을 가도 어, 이리만 짐 빠르지 못하기 때문에 에, 붙들립니다. 또 숨어도 안 됩니다. 숨어도 양보다 이리는 지혜가 얼마나 많기 때문에 암만 숨어봤자 그까지가 그만 단장에 에, 파물어 가지고서 어, 꺼내 가지고 먹어버립니다. 이러기 때문에 양이 그 모든 어, 이리를 어, 대적하는 그 방패는 다른 것이 없고 목자에게로 가는 것뿐입니다. 목자에게로만 가면 어, 이리 그까지 놈은 어, 나를 하나도 해하지도 못할 뿐 아니라 그 목자에게 에, 상함을 받습니다. 아, 잡히든지 죽든지 그러면 그님이 도망을 치든지 합니다. 이러니까 제일 어제 그 환난 가운데 중요한 것이 뭐인고 하니, 에, 양된 우리는 그만 먼저 양이 돼야지, 잘못하면 어, 저는 양인 줄로 자인하고 있는데 실상은 어, 그 일이일 수가 얼마든지 있단 말이에요. 예? 일이니까 일이는 어, 먼저 양되는 것이 그 순서지, 에, 이리가 돼가지고 있으면서 저는 양으로 자인하고, 저는 악인이 되어 있으면 저는 의인으로 자인하고, 마귀가 되어 있으면 저는 갖다가 성도로 이렇게 자인하는 일은 어, 착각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 양이 된 그 양에게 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양된 자는 그 말은 어, 자기가 믿음 행동을 하려 할 때에 에, 참사람의 행동을 하려 할 때, 의인의 행동을 하려 할 때에 진리대로 옳은 행동을 하려고 할 때에 그때에 대적되는 것을 가르쳐서 이리라고 말하는 것이지, 제가 양이 안 되고 제 자체가 이리가 되놓으면은 이리의 대적은 뭐입니까? 이리의 대적은 뭐이죠? 목자가 이리의 대적아요. 어? 이리의 대적. 그러면 우리가 아, 예수 믿는다는 양의 꺼풀을 입고 속이 이리가 돼가지고 있으면은 주님이 대적이 됩니다. 주님과 대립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대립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외식자들이 다 예수님의 대립자요. 어, 또 거짓 선자와 모든 어, 속화되어 있는 교회들은 항상 예수님의 대립의 에, 역사를 합니다. 예수님과 하나 되지 않고 대립 역사를 합니다. 이것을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하는 것은 양을 보냄이 하는 말이지, 양을 보냄이 아니고 어, 그 일이 되어 있는 그 자는 어, 보낼 게 아니라 주님과 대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그걸 갖다가서 어, 잡아서 처치하려고서 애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양이니까 양이니까 양으로 어, 어, 행동해야 되고 양이 똑똑이 돼야 됩니다. 어, 양이라 하는 것은 그것은 순한 양입니다. 또 목자에게 에, 항상 의리하고 있는 그런 어, 양입니다. 그런 양의 성질은 내가 양 치는데 어, 물어봤는데 그 추교경 목사님이 몽고 가가지고서 어, 양을 치는 것을 많이 봤고, 거기는 수천 마리 에, 뭐 이래 양을 한목 이래 치는데, 그 양 치는 데는 꼭 어, 그 열 마리 머리 염소 한 마리씩을 넣어둔다면, 그래야만 그 목장이 실패한대요. 그 이제 아, 양 이놈은 어떻게 순하고 어, 서로 화목성이 있고 이해성이 있어서 그러면 서로 좋아하노니까 한 마리가 놓으면은 그 위에 또 한 마리 포개 넣어도 그냥 치지도 그냥 말단하고 있어. 또 놓고 또 놓고 위에 갖다 자꾸 포개 놓으면 나중에 밑에 거는 납작해가지고 죽어 비린답니다. 이런데 걷다 가서 염소 한 마리씩을 속에다가 끼워 놓으면 무슨 일이 있는고 하니, 예, 이 양이 두 마리만 포개도 염소 이름은 시기심이 있기 때문에 가가지고만 갖다 콱 떠받아 버리니까 도무지 두 마리 세 마리가 한테 뭉치들 못한답니다. 염소 그님이 시기심을 해가지고서 그래 이제 그 시기심을 이용해서 아, 그런다는데, 에, 그와 같이 에, 양이라는 그 성질은 그렇게 에, 아주 그 순한 것, 하나님의 성도는 순한 것이 그 본성 아닙니까? 이렇게 에, 우리가 양이 되는 그것이 에, 양이 이리 노릇하면 안 돼. 양이 이리 노릇하면 안 되니까 내가 일하면 양 노릇하고 있나 이리 노릇하고 있나 하는 그것을 어, 생각해서 자기가 어, 양이 돼야 되지 이리가 되면 언제든지 주님의 대적입니다. 이래서 성경에 말하기를 우리의 싸움은 혈육의 싸움이 아니요, 어, 모든 잘못된 정사 권세, 어둠의 주관자 공중의 권세잡은 악한 영으로 더불어 싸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가 양이 안 되고 어, 이리가 되면 옛사람은 어, 이리요, 어, 새사람은 양입니다. 그럼 우리가 옛사람으로 돌아가지고 옛사람이 되면은 주님과 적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언제든지 갔다가서 새사람 양이 돼야 되겠고, 그게 첫째 순서고, 새사람 양이 되어서 내가 참 사람 생활하고 사람 노릇하려고 의롭게 하고 옳게 바르게 참되게 믿음을 지켜서 어, 이 새사람 생활을 하려고 할 때에 여기에 방해가 되는 것은 어, 잘못하면 방해되는 것을 혈육전하기 쉽습니다. 이 방해하는 것을 혈육적으로, 혈육적으로 전투하기 쉬워. 혈육적으로 전투하면 다 실패해요. 어, 그럴 때에 에, 상대방이 에, 이리가 돼가지고서 참사람이 되지를 못하고 어, 양이 되지 못하고 성도가 되지 못해가지고서 사람은 그런 시험에 자꾸 듭니다. 에, 그런 일이 돼가지고 살 때에는 그거 갖다 뭐 갑론을박으로 이렇게 자꾸 주고받다 보면은 난 이제 결국은 마귀 수입만 하지 사람 수입은 하나도 못한다 이었다. 음, 그럴 때에는 뭐 콩을 팥이라고 들이대고 어, 뭐 사람을 짐승이라고 하고 뭐 어떻게 한다 할지라도 나는 대항하면 내가 죽어버립니다. 그 양이 갖다가 일일을 갖다 대항하려고 하면 안 돼요. 어, 양도 뭐 뿔대구가 둘이 있으니까 그놈만 제 무기로 삼고 의지하지만서도 이리는 갖다 그거 가지고 웃고 있습니다. 그, 어, 양이 꿋꿋하게 두 다리로 뚝 서면 갖다 키가 크다나 아주 이놈이 위험해. 그래가지고 내려가면 엎으면 갖다 뚝 떠받는 건데, 아, 그러면 이리 저놈은 가만히 바라고 있다가서 내려오면 입을 바짝 물어가지고 그만 갖다가서 그만 그 깨먹어버립니다. 이러니까 아야, 아, 사람 그자는 성도가 아닌 노릇 할 때에는 어, 성도가 아닌 노릇 할 때에는 그 성도 생활을 반대하는 것인데, 성도 아닌 노릇을 할 때에는 그때는 어, 일을 할 필요가 없어. 갑론을박 할 필요도 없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만 갖다가서 목자의 품속으로 들어간 뿐이라. 목자의 품속으로 들어가는 게 뭐인가? 어, 어제도 말했는데 자기 현실 속에 에, 목자가 있으니까 현실 속에 내게 대한 하나님의 뜻, 바로 그것이 진리요, 그것이 에, 목자요, 그것이 내게 지금 찾아와 나와 같이 있는 주님이시야. 이러니까 주님의 뜻을 찾아가지고 그대로만 행해버려요. 그대로만 행하면은 갖다가서 뭐, 어, 그, 어, 일리 띠가 갖다가 많든지 적든지 그까지가 상관없어요. 결국은 갖다가서 그놈이 쫓기 달아나든지 그런 목자에게 갖다가 잡혀가지고 죽든지 뭐 일이 납니다. 이런데 그때에 이런 방편을 쓰지 않고 다른 방편 쓰는 것은 큰일 납니다. 이러니까 아, 첫째는 내가 양이가 내가 이리가 그거 한번 좀 살펴봐야 되고, 내가 양인지 내가 이리인지 살펴봐야 되겠고, 또 상대방이 갖다가서 양인가 이리인가 이것을 살펴봐야 되지, 예, 양을 대적하면은 어, 내가 이리 되어 있는 것이고, 이리를 대적하면은 나는 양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양이 되어 있으면 어, 이 양이 피란하고 양이 승리하는 방편을 말하는 것인데, 이거는 이리에게는 어, 해당이 되지 않아요. 이러니까 어, 오늘 믿는 사람들에게는 어, 우리는 양이기 때문에 자기가 그, 어, 이리 노릇하면은, 이리 노릇하면은, 어, 주님과 원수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회개해서 고쳐야 되고, 또 자기가 양 노릇하는 데는 그는 자기의 승리 방법과 피란 방법이 목자의 품속으로 들어가는 것, 그 외에는 딴 길이 없습니다. 예? 그 신혼부부들 말이요, 어, 처음에 가면 싸움이 일어나요. 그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까지 딴 가정에서 자랐지, 딴 그 가정 풍속이 있지, 딴 인생관을 가졌지, 사상을 가졌지, 또 각각 갖다가서 제 자주장하는 그게 있지. 이런데 에, 결혼을 하면은 남자도 자유를 갖다가서 오면 뺏긴 겁니다. 이게 성경에 보면은 결혼하면은 어, 여자의, 여자 자기의 모든 어, 것은 남자가 주관하게 되고 남자의 모든 것을 여자가 주관하게 되기 때문에 결혼이 이 종교의 결혼이 설상은 갖다가서 하나님이 제도를 주셨지만은 완전히 자기를 빼앗기는 것이라. 그러면 자기를 양보해 비리서 자기는 완전히 독립적인 자기는 죽어비는 기라. 어? 그거 알아야 됩니다. 이러니까 그 뭐, 어, 남자가 여자에게 대해서 어, 성경에 허락한 그런 것은 아무리 요구를 해도 여자가 반대할 권리가 없어. 에? 그러니까 그 요구대로 응하다가 죽어도 어쩔 수 없다 이거다. 그 결혼해놨으면 어쩔 수 없어. 또 갔다가서 어, 남자도 여자가 요구하는 대로 그 응해야 되지 갖다가서 반대할 수. 그 성경에 그려놨기 때문에. 이러니까 서로 상의해서 이래 할지라도 그만 완전히 주관권은 뺏긴다. 주관권은 뺏긴다는 거야. 그러는 게, 예, 둘이 그래가지고 낮에 갔다간 아, 동일한 인생관이 되고 동일한 소망관이 되고 동일한 본질 본성을 갖추어 가질 때에 비로소 둘이 한 사람같이 그렇게 되어져야 비로소 좋은 가지나 나쁜 가지나 그것이 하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가는 데는 여러 가지 갔다 가서 과정이 많이 있어. 과정이 많이 있을 때 그때 갔다 가서 과정에서 어, 우리가 승리하는 방법은 어, 목자의 품속으로 들어가는 거 외에 딴 게 없어요. 갔다 가서 어, 그때에 허륙으로 날뛰면 다 실패합니다. 어, 그때에 에, 이 사람도 자기 나오고 저 사람도 자기 나오고 둘 다 자기 나와가지고서 날뛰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마귀 수행하고 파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그저 어, 목자의 품속으로 들어가요. 어? 그럴 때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도 그 뜻대로만 행하면, 그 뜻대로만 행하면은 뭐 그 제까지 끼어 갖다가서 나한테 갖다 뭐 웅크리 달라든지 그 에, 이리가 갖다가서 뭐 어, 어떻게 갖다가 아, 그렇게 달라든지 할 것 없이 나는 건 대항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대항하면 내가 그 죄의 종이 되게 돼. 대항하면 죄의 종이 되니까 대항하지 못하니 대항하지 말고 그저 그때의 목자의 품 안으로만 들어가면은 그것만 절단 나삐리고 맙니다. 예? 상대방은 주님이 다 싸워주시오. 아, 요거 어제 말씀, 요 말씀을 우리가 아, 단단히 기억해야 됩니다. 이러니까 아, 결혼할 처녀들도 요거 단단히 기억하고 결혼할 남자들도 단단히 기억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파괴돼 버리고 맙니다. 예, 또 결혼 그 하고 나서 지금 어, 성인들이 돼서 이 사회인이 돼가지고 사는 사람들도 어, 이, 이 교회도 이거 사회요. 어, 또 갔다 가서 이 아, 세상도 사회요. 이제 성장해가지고 사회생활을 하려고 하는 아, 사람이 예, 그냥 갔다 가서 그만 아무 말도 말고 지자 지자 하는 그것도 갖다 가서 그 모시는 게 지만 안 돼요. 지만 종이 돼요. 그러면 성경에는 지만 종 된다 했어. 아, 이런 게 지만 안 되니까 어, 요 요령을 잘 배워가지고서 요대로만 하면 승리하고 또 갔다 가서 승리하는 것은 죄를 이기시기 때문에 죄 짓지 않고 어, 의롭게 살고 또 갖다 어, 그 생명생활하고 전부 영생이 다 돼요. 이러니까 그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하는 요 말씀을 어제 배웠는데 요거 단단히 기억하고 언제든지 기억해야 됩니다. 이러니까 그 제일 중요점은 뭐냐면은 우리에게는 어려움이 있으면 어떤 어려움이든지 뭐 좋아서 어렵든지 나빠 어렵든지 어 다니엘에게는 그 왕이 갖다 하루 종일 사정하니까 좋아서 어려움이라. 어? 좋은 어려움이나 어려운 어려움이나 어떤 어려움이든지 직장 어려움이나 경제 어려움이나 가족 어려움이나 뭐 갖다가서 명예 어려움이나 자기 경영 어려움이나 사업 어려움이나 신체 어려움이나 어떤 어려움이든지 갖다가서 말할 것 전체는 다 어려움이 있거든. 어, 목자의 품속으로 들어가라. 그러면 해결된다. 그러면 자기 현실에 에, 자기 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 뜻, 그것이 하나님의 뜻뿐이니까 무슨 사건이요 이치뿐인 줄 알지만서도 자기 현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그것은 그 속에 바로 그것이 주님이시요 그 속에 누가 들었습니까? 삼일체 하나님이 내 주에 계시고 또, 어, 어, 전지전능이 또 그 속에는 내 주에서 역사하고 있고 하나님의 충만이 그 속에 역사하고 있고 또 하나 뭐 있다 했지? 네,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가 그 속에 있습니다. 이러니까 내 대속의 공로는 어, 걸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걸레. 뭐 어떤 일이 갔다고 하면 걸레가 가면은 싹 훔치가지고서 깨끗해지는 것처럼 예수님의 대속이면 내게 뭐 이런 거 저런 거 싹 닦아서 그만 갖다가서 깨끗해져 버려. 어? 이러니까 이 네 가지가 들어있다 해요. 이러니까 바로 그것이 나와 같이 하는 주님이십니다. 어? 어, 내 현실에서 내게 된 하나님의 뜻을 배반하는 그것이 바로 주님 배반이요. 그것이 대속을 배반이요, 하나님 배반이요, 전지전능 배반이니까 대립이라 말이에요. 대립이요, 하나님의 충만을 다 내가 갖다가서 내놓는 것이라. 이러니까 아, 제일 중요한 것은 어려운 문제가 생겼느냐, 아, 목자에게로 어서 달려 들어가라 하는 요것이 어제 오전 오후에 가르친 말씀 가운데 제일입니다. 요거 갖다 제일 중요한 것이 무슨 어려움이 닥치거든지 닥치거든 나가라 너는 양이다. 그러니까 내 어려움을 닥치거든 것만 목자의 품속으로 들어가삐라. 그라삐르만 갖다 가서 그 이리 끝까지 넣으면 쫓기 달아나든지 그 안 달아나면 죽습니다. 에? 안 달아나면 죽어. 이게 우리 성리의 유일한 승리 방편이라 하는 것을 어제 말했습니다. 어, 여러 가지로 다 말한 그것이 에, 그 제일 중요한 요점이 뭐냐 하면은 어, 너는 양이니까 네게 대해서 뭐 이런 좋은 종류나 저런 이런 나쁜 종류나 저런 나쁜 종류나 너를 해하려고 하는 것은 네 신체를 해하려고 하는 병이든지 그러면 갖다가 너를 해하려고 하는 갖다가서 무슨 가족이든지 친구든지 사회든지 직장이든지 돈이든지 명예든지 권세든지 어떤 일이라 너를 해하려고 하거든 하려고 그걸 직면적으로 대항하지 말고 너는 그럴 때에 목자의 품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유일한 피난처요 승리의 방법이다 하는 요것을 말한 것이니 요것을 굳게 잡고 놓지 말아요. 이거 갖다가서 쓰면 당장 호링이 있어. 어? 여러분도 쓰면 당장 호링이 있어. 어? 그런데 에, 자기가 양인지 이리인지 그걸 생각해. 제가 이리가 돼가지고 있으면서 양인 줄 알고 하면은 모든 것이 오산되고서 다 결말이 거꾸로 나오고 만다기였다. 근데 에, 오늘 아침에 시간이 많이 가서 아, 그만 또 어, 아, 아, 됐어. 하나만 더 말해줄까요? 에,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요 연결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달같이 순결하라. 아, 요 해석이 참 어려운데, 에, 나도 요 자꾸 증거를 많이 했지만서도 아직까지 그 참을 잡지 못했는데 이제는 내가 요 참을 잡았습니다. 요 올바른 깨달음을 잡았어요. 어, 지혜는 뱀같이 하고 하는 이 뱀은, 뱀은 마귀를 말합니다. 마귀를 말하고 세상을 말합니다. 에이, 그 이 세상에 신앙이 아닌 그 모든 행동은 뱀 행동이요, 뱀에게 지도받은 행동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세상은 지식으로 말하면 아, 두 가지 지식밖에 없으니 하나는 하나님의 지식이요, 하나는 뱀의 지식, 이 둘뿐이라. 하나님의 지식 아닌 것은 전부 뱀 지식입니다. 아, 그, <laughs> 예, 양극으로 말하고 항상 중은 없다고 하니 그게 틀렸다 이러는데 그게 딱 들어맞았어. 예? 아, 하나님의 지식이니 뱀이 둘뿐이지 하나님의 지식도 아니고 뱀 지식, 뱀 지식도 아니고 그 중간이 있다. 중간이 있다 하는 건 전부 갖다 귀신이 하는 것이지 그거는 갖다가서 진리가 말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식과 아, 뱀의 지식, 예, 두 가지 밖에 없어. 하나님의 지혜와 뱀 지혜 둘밖에 없어. 이래서 갖다가서 지혜는 뱀같이 하고 하는 말은 어, 뱀같이 하고 말은 뱀의 지혜를 내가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말이야. 어? 지혜는 뱀같이 하고 지혜는 뱀의 지혜를 다 가지고 있어야 돼. 뱀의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뱀의 지혜, 뱀의 지혜를 다 가지고 있으면서 네 행동은 비달기같이 해야 된다. 네 자체는 비달기같이 해야 된다. 네 자체의 본질이나 본성이나 생활이나 행동이나 그거는 꼭 너는 지금 행동이든지 네 자체든지 그것은 어, 비달기 같아야 되는데 비달 같은 내가 뱀에게 대하는 것을 다 가지고 있고 알아야 된다 그 말. 예? 이러니까 이 세상을 다 알고 있으면서 살기는 너는 갖다가서 비달같이 살아야 된다 하는 말씀이라. 예? 에, 그러면 이해가 되죠? 어? 아, 알기는 어, 지혜는 뱀같이, 지금 뱀같이 하라 말은 뱀의 지혜를 다 가지고 있으라 말이요. 뱀의 지혜를 다 가지고 다 알고 있어야 돼. 뱀의 지혜를 다 알고 있는데 뱀의 지혜를 알고 뱀의 지혜대로 행동하는 것이 탈이지, 행동은 절단 났지만은 또 뱀의 지혜를 다 가지고 있고 행동은 그대로 하지 않고 비달같이 행동합니다. 비달같이 순결하라. 비달같이 성령과 같이 너는 성결하라. 그러면 이 모든 죄악을 다 알고 어, 나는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더러워지지 않고 성결한 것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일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지혜는 뱀같이 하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요 둘이 한테 붙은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계속하겠습니다.